네, 와우. 자, 안녕하세요. 엔이파파 캠핑카입니다. 제가 지금 기어서 한참 나왔는데요. 어, 저희 스타리아 차량이 이제 출시되고 바로 들어왔었어요. 이제 지금 이런 구성은 다른 그 모 업체에서 영상을 올리고 지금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희 차주분께서는 그 구성 그대로 저희 편백나무 나무 감성으로 하시고 싶다고 저희 쪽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프린트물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대로 이제 자주 작업을 해드렸는데요. 차주분이 원하시는 그대로 지금 구현을 한 겁니다. 저희가 그동안은 저희만의 이제 침상이라든지 이런 옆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만의 구성으로 지금 판매가 됐었는데, 그동안 이제 아름아름 어, 본인이 원하시는 구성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저희가 영상이 많이 올라가진 않아서 지금 이렇게 완전한, 어, 이 차주분의 디자인으로 완성이 된 거는 거의 처음이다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만들고 나서 앉아 보니까 굉장히 재밌네요. 재밌는 구성이라서 영상 찍으면서도 좀 즐겁습니다. 자, 보시겠어요? 침상 이제 차 뒤에 있는 트렁크 라인부터 지금 나와 있는 게, 어, 굉장히 길어요. 지금 보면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세 명 정도도 잘 수 있는 구성인데요. 지금 보시면 네, 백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연장이 되는 거고요. 지금 하나하나 하나 다 구성이 되고, 이따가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매트도 양면 구성이라서, 어, 분위기에 따라서 블랙의 이런 모던한 심플한 감, 그런 감성으로 이용을 하시다가도 따뜻한 나무의 브라운 계열 계통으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더구나 좋은 거는 이렇게 편백나무로 고하중 레일로 같이 예, 서랍형 안에 수납도 되고 연장이 되면서 이런 침상 구성으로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런 침상 구성으로도 완성이 됩니다. 제가 한번 누워볼까요?
네. 아, 좋습니다. 아, 차주분이 처음에 이제 이런 디자인을 원하셨을 때, 어, 이게 과연 어떤 감성일까? 저도 좀 궁금했는데, 어, 이게 백패킹 느낌이 나네요. 백패킹 느낌으로 캠핑과 차박을 하면서도 이렇게 외부의 자연 공간을 파노라마처럼 와이드하게, 와이드하게 느끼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 누웠을 때는 흡사 그 저희 외할머니 집의 마당에 평상 위에 누워있는 그런 느낌까지 납니다. 지금 나와서 보면 하늘도 바로 보이고, 그리고 양 옆에 지금 저희가 저희 공장의 주차장이긴 하지만 이제 풍경이 좋은 곳에서는 그 풍경 자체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네, 지금 제가 이 바깥쪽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지금 안쪽에 이렇게 좌식 형태가 나옵니다. 지금 제가 좀 이따가 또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 사이드 측면장 자체가 등받이 형태도 되지만 배기는 분들, 저는 물론 살이 많아서 배기진 않습니다. 근데 배기시는 분들은 요렇게 이 매트가 여기에 등받이도, 어, 등받이 매트로도 변형이 돼요. 저는 양면이니까 이쪽 면으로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렇게 기대셔도 되고요. 아, 난 그냥 블랙이 좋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로 바꾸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블랙으로 한번 같이 하시면, 어우, 예. 등이 이제 배기는 거 없이 매트가 아주 등받이 형태를 아주 잘, 어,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바닥에도 보시면 이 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소재로 이렇게 매트를 다시 한번 깔아놨어요. 그래서 발바닥에 닿는 느낌도 굉장히 푹신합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은 저희 애니베날티에서도 적용됐었던 그런 테이블인데 이렇게 높이 조절도 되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쪽으로도 옮길 수가 있어요. 테이블을 이쪽에도 오른쪽에도 왼쪽에도 옮길 수 있도록 같이 만들어 드렸고요. 이렇게 하시면 마주보는 구성이 되겠죠. 저희 직원과 함께, 함께 여기서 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금실장님! 저희 금실장님 오십니다. 저하고 같이, 어, 근무하는 직원이고요. 저희 여직원 이제, 어, 저희 여직원이지만 보기에는 굉장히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하지만 저희 측면장, 사이드 측면장을, 어, 제작하고, 어, 목공으로 나무로서 아주 굉장한 실력 발휘를 하고 있는 저희 금실장님인데요. 자, 이제 저희가 이렇게, 어, 가끔은 업무용으로, 어, 이 캠핑카를 업무용으로도 쓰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미팅이 됩니다. 테이블이 있어서 차 한 잔 마실 수도 있고요. 같은 여자긴 하지만 좀 가까워지고 싶어 그러시면 테이블을 이쪽으로 하고 이렇게 좀 로맨틱한 무드도 이렇게, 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분위기가 굉장히 좋잖아요. 근데 이제 배우자분이나 연인과 함께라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마시다가도, 어, 이제 얼굴도 보고 가까이 보고 좋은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시다가 좀 뭔가 좀 이제 낮잠 한 잔, 낮잠 하나 좀 때려야겠다. 아니면 한숨 좀 자고 싶다 하면 바로 누우시면 됩니다. 실장님도 한번 누워보실래요?
네. 자, 이렇게 바로 누우시면 됩니다. 아, 좀 제가 지금 팔이 좀 내려오긴 하는데 좀 불편하시면 이제 옆으로 누우셔도 되고, 어, 지금도 이렇게 마주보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이 마-, 매트도 있고 이 바닥도 있고 발판도 있어서 나무에 편백나무도 있어서 이 향기와 함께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부끄러움 많은 저희 금실장님은 이제 <laughs> 저와 함께 이렇게, 어, 따라서 하고 있고요. 이 매트는 이제 밖으로 내보내서, 어, 여기에 다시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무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여기에 이제 두 명이서 나가서도 파노라마 view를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김 실장님도 함께 오시겠어요? 네. 이쪽으로 다리 내리시면 됩니다. 안 무너져요. 아주 튼튼해요. 네. 자, 어떤가요? 지금 이렇게 저희가 지금 좀 부끄럽지만 둘 다 거의 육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laughs> 그런, 어, 체격이 아주 좋은 힘 좋은 여자다 보니까 이 저희 금실장님과 저, 제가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어, 지금 있어도 아주 짱짱합니다. 흔들어도 됩니다. 아주 짱짱하고요. 지금 이런 형태가 지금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백패킹 느낌. 그리고 자연 풍경이 지금 제가 여기 주차장이라서 그런 느낌이 조금 안 나긴 하지만 풍경이 좋은 곳에 가면 온 사방이 다 풍경으로 느낄 수가 있고, 누웠을 때는, 어, 이제 어떤 마당에서 하늘 중청 있는 그런 집마당에서 나의, 나만의 집이잖아요. 누워가지고 하늘도 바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자연 풍경이 바로 있는 거를 느끼면서 누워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좋은 감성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차주분이 이렇게 요청하셨을 때 어떤 감성인지 정말 궁금했는데 지금 찍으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어, 아주 여유로워요. 지금 이렇게 저희 금실장님 누워서 지금 연출해주고 계시는데요. 이 자연 풍광에서, 어, 낮잠이 솔솔 오겠죠. 바람도 붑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명은 주무실 수가 있고, 사실 아이와 함께 가도 돼요. 아이가 이 앞쪽에 누워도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 아이들도 있어도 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어, 평화롭게 대화하면서, 어, 차 한잔 마셔도 되고 그냥 멍 때려도 됩니다. 물가에 가면 물멍, 그리고 바다에 가면 바다멍, 산에 가시면 산멍이 되시겠죠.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도 충분히 편하고 굉장히, 어, 여유로운 그런 힐링과 감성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이 다른 저희 캠핑카 그동안 만들었던 거하고 제작했던 것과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예, 깨알같이 이런 등 같은 게 엠보싱에 등이 지금 원래는 저희가 약간 노란빛 나는 그런 무드등 개념을 좀 많이 썼다면 지금 이 차주분께서는 화이트, 아주 환하고 깨끗한 느낌의 등을 썼고요. 똑같이 dimmer 기능이 있습니다. 터치 기능이 있어서 하나하나 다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빛 조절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모기장, 스타리아 전용 모기장, 그리고 이 앞뒤 쪽으로 저희 제 앞뒤 쪽으로 스타리아 금형 커튼까지 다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금형 커튼, 암막 커튼 베이지 컬러로 해서 나무 감성으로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차량에는 무시동 에어컨, 순정형 에어컨이 있어서 이 공조기에서 에어컨이 무시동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배터리도 육백 암페어 아주 빵빵하고요. 순정형이기 때문에 어떤 이제 다른 창문을 가리는 그런 에어컨이나 휴대용 에어컨이 아닌 굉장히 심플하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에어컨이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저기 지금 앉고 눕고 하는 사진이나 영상이 지금 계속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 금실장님이 이쪽에도 앉아 있어요. 지금 여기에 이제 배터리들이 수납이 되어 있는데, 배터리, 그리고 이제 주행 충전기, 그리고 인버터, 저희 엔이파파 컨트롤러 패널이 매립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도 저희가 지금 금실장님 앉아 있는 거를 지금 보시고 계시는데, 금실장님이 앉아 계셔도, 어, 굉장히 여유롭게 자리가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최장 지금 보면은 어, 제가 지금 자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여기까지가 끝에서 지금 트렁크 라인에서 여기까지가 천칠백이 나오고요. 저 앞쪽으로 지금 더 확장이 되는 겁니다. 저희 금실장님이 앉아 계시는 부분이 보시면 여기에 네, 한 육십 센티미터가 확장이 되어서 앉아 있는 개념으로도 여기 안, 바닥에 앉으셔서 좌식 느낌으로 등을 기대실 수도 있고요. 여기에도 등 기댈 수 있고요. 그러니까 좌식 개념으로도 이용하시기에 아주 적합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지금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어, 이제 스위치가 있고, 그 밑쪽으로 이제 저 에어컨, 무시동 에어컨에 그 스위치가 밑쪽으로 지금 매립되어 있습니다. 옆장이 이제 옆면이 이런 용도로 지금 만들어졌고요. 지금 측면장은 원래 저희 스타리아 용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좀 다른 점은 손잡이 봉이 없습니다. 손잡이 봉이 없는 이유는요, 제가 앞쪽으로 이제 나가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 테이블을 거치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제작으로 손잡이 봉을 없애고 만들었습니다. 이쪽으로 돌게. 네, 금실장님하고 저희 이제 금보리 실장님하고 제가 이제 뒤쪽으로 한번 뒤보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여기에 이제 같이 이제 지금 여기에는 침상을 지금 빼서 그렇긴 한데요. 침상이 올라가면 여기에 이제 세 명도 이제 나란히 앉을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측면장에 손잡이 봉이 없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뒤쪽으로 확장되었었던 침상 겸 테이블들이 여기에 이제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걸쳐서 사용할 수가 있고, 저희 애니밴 알티에도 이제 소형으로 작, 그 제작이 되었었는데, 이거는 정말로 이제 팔을 걸을 수 있는 그런 높이라서 굉장히 편해요. 지금 뒤쪽에 풍경들이라든지 그런 view를 보면서 음료도 마실 수가 있고, 테이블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음식들도 다 어, 진열을 해서 잔치상만큼 넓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물건들도 올 수 있고, 음료, 먹을 것들, 컵라면, 음식 종류, 어, 풍경을 보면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이 어, 캠핑카, 스타리아 캠핑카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아주 넓기 때문에 저희 함께 지-, 일하는 저희 금실장님도 함께 지금 찍고 있는데요.
저희 스타리아 캠핑카 지금 다른 업체의 디자인이긴 하지만 저희의 이런 감성을 원하셔서 저희 쪽에 가지고 오셨던 분을 토대로 해서 차주분의 성향이라든지 차주분의 원하는 도면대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 엔이파파 캠핑카에서 아주 확대된 디자인 그리고 고객과의 상담을 통해서 저희 사장님과의 상담 그리고 상담을 통해서 원하시는 디자인도 함께, 어, 이제 함께 제작을 하고 함께 이제 맞춤으로 해서 가능하다면 최대한 가능하게 만들어 드리니까요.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공일공 육사육사 오오칠팔로 문의 주시면 저 또는 저희 금실장님이 전화 받아서 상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이 차량에 들어간 옵션 사항을 하나하나 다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옵션에서 원하는 항목만 쏙쏙 빼서, 어, 상, 저희하고 상담을 해서 제작도 가능하시니까요. 주저하지 말고 저한테 상담을 해주세요. 저희 영상 좋아요, 구독도 함께 부탁드리고요. 저희 스타리아 캠핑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금실장님도 감사할 겁니다. <laughs>